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끊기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지금부터 우리 노래에 맞춰서 큰 소리로 따라 부르면서 박수를 치고 재미나게 놀아봅시다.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Let's go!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한 번 더! 가문 칼 풍아 가문 칼 풍아 가문 칼 풍아.
3, 8.
오, 신나요? <laughs> 아, 근데 복귀하고 첫 공연 소감이 어때?
너무 벅차고 <laughs> 너무 감격적이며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네.
일단 나랑 첫 공 했으니까 무조건 첫 공이야. 복귀 공연 너무 축하하고 보고 싶었어. Yes. 왜? 보고 싶었었고 보고 싶었어.
그런가?
나도 보고 싶어 해줬어.
그래.
주머니에 손은 왜 넣고 얘기하고 이렇게.
이렇게 둘이 처음.
그렇지, 처음이지.
아, 너희 둘 처음 한 거야? 오, 나는 했어.
봤어. 여기서 뭐 바이올린 키던데. 다 모니터 했어. 둘이 막 뭐 이런 거 하던데?
이제 너무 많은 <laughs> 레퍼토리가 있어서 뭐 다시 기억을 못해.
아, 둘이 신나 보이길래. <laughs> 그럴 거면 그냥 둘이 해.
그때 잠깐 내가 아니었어. 그때 기억 안 나. 어떻게 했는지. 내가 아니었어.
아, 여러분 미안해요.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수다가 좀 길어졌죠. 다시 우리 공연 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자, 뭐야?
아문!
아, 그러면 파파 거기서부터 하는 거야? 솔로? 그지? 오케이.
맞아.
가문! 아, 예. 다시. 가문! 성대 조금만 아껴주세요. 당신을 위해서. 갈! 풍아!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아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 오일. 패밀리 비즈니스
정말 잘할 거예요.
장민수!
보여줘!
드디어 저질렀어요.
문경초 보여줘!
파파의 죽음, 파파의 죽음, 물고기 선물 보내지.
가볍게 뛰어봅시다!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음악 꺼요, 음악 꺼요. 앵콜 하고 싶으니까. 두성의 단점, 두통이 올 수 있다. 자, 네, 예. 알아들었죠? 자, 도와주세요. 듣고 싶으신 게 나왔나요, 혹시?
지금 이 순간?
버리려고요? 마음에 안 들어요? 딴 거 할까요? 두 번째 기회 줄까? 자, 처음이에요. 이제 처음 뽑는 거예요. 괜찮아요. 부는 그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 아니니까. <laughs> 마이 베이비 Reprise.
좋아요.
Go! 치키타.
조명과 커튼과 음악과 눈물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우리의 무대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자, 다음 장민수.
치키타.
My baby. 밀주와 권총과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
황민수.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So sweet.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So sweet.
이제 헤어질 수 없어. 이제
수 없어.
없어 없어. My love, my love.
함께 뒤뚱뒤뚱 한 번 더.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아, 음악 틀지 마요. 앵콜 할 거니까. 헤이, 브라더. 하고 싶은 거 있나?
뽑을게.
어, 그래. 설마. 놀래라. 마이 베이비인 줄 알았어.
미아 파밀리아 괜찮으신가요? 감사합니다.
미아 파밀리아. 치치. 어디 가서 이거 계속 따라하면 안 돼요. 장민수 있을 때만 해야 돼요.
내 이름은 써니보이.
맞았어.
사랑하는 아버지의 향하는
같이. 나쁜 걸 가르쳤어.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100원만 주세요. 민수 치키타.
내 이름은 부티.
부티.
사랑하는 파파의 파랑새. 태어나던
검은새 아니야, 검은새?
사랑받은 귀염둥이.
문경초 치키타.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내 이름은 칭칭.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파파의 복수 나는 뉴욕의 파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좀 더 자신 있게 크게 불러볼까요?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부티스카프는 무슨 색? 빨간색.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소리 질러! 그럼 집에 가야죠.
자기들 기다려. 자기야 나. Come on, yeah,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Melody from my heart to you.
Heart to you. 나 run to you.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장민수 사랑해.